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팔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테르 대 사수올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인테르는 최근 튀랑 라우타로 조합의 득점포가 주춤한 것이 다소 아쉽기는 하나 일단 둘의 호흡 자체나 on the ball 상황에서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니다. 오히려 찰하노글루의 복귀로 인해서 중원의 전력이 백 퍼센트로 임할 수 있다는 점이 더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을 것. 사수올로의 중원 장악력이 생각보다는 기복이 심해 인테르가 능히 중앙을 잡고 주도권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그 정도로 인테르 삼미들의 안정성은 고정값에 가깝다. 사수올로는 최근 세 경기에서 모두 멀티 득점이 나오고는 있는 상황. 다만 중원을 장악당해 로리엔테, 베라르디로 향하는 공의 양이 줄어들 경우 언제라 도뚜 끊겨버릴 수 있는 것이 사수올로의 득점력이다. 이런 면에서 삼미들과 삼백의 안정성이 디폴트에 가까운 인테르 같은 팀은 사수올로 입장에서는 상당히 까다로운 유형의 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인테르의 승리를 기대하는 매치다. 일단 인테르는 사수올로의 중앙 장악을 장담하기 어려울 만한 삼미들과 삼백을 가지고 있어 사수올로가 상대하기 매우 어려운 타입의 팀이다. 아르나우토비치의 이탈과 튀랑 라우타로의 방점을 찍는 능력이 하락세라는 점이 염려스럽기는 하나 둘의 호흡이나 on the ball 상황에서 공격진을 이끄는 능력 자체는 이상이 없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인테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라치오 대 토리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라치오는 지난 경기에서도 일 대 일로 몬차를 상대로 무승부. 올 시즌 중앙에서의 장악력이 떨어지면서 임모빌레도 직격탄을 맞아버린 상황인데 토리노도 중앙에서 버티는 힘이 매우 좋은 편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라치오가 확실하게 득점력을 보여줄지는 미지수. 실제로 최근 오 경기에서 라치오가 토리노를 상대로 두 골 이상을 넣은 경기는 없었다. 토리노는 일단 리치, 라도니치 등 미드필더진의 퀄리티와 전진성은 상당히 좋은 편. 오히려 라치오가 보여주는 퍼포먼스보다도 더 낫다고 볼 여지가 있을 듯. 다만 여전히 넘버나인의 영향력이 아쉬운 편이고 중원 전력이 컨디션을 장담할 수 없으면 뻥축구로 경기가 진행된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나 라치오의 중원을 상대로 밀리지 않는 경기는 할 수 있을 것으로 볼 수 있겠다. 라치오를 토리노가 잘 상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일단 라치오의 중원 전력이 지난 시즌에 비하면 떨어진 편이고 토리노의 단단함을 라치오가 잘 공략하는 양상도 아니었다. 토리노의 공격력을 생각해야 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나폴리 대 우디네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나폴리는 우디네세전마저 반전을 만들지 못한다면 루디 가르시아 감독의 거취가 상당히 위험해질 것. 다행히 우디네세의 공격력을 감안하면 나폴리가 최근 시달리고 있는 선제골 실점 문제에서는 자유로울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기는 하다. 하지만 플랜 비를 만들면서 전술적인 변화를 주는데 능하지는 않은 감독과 오시멘의 폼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요소가 될 것이다. 우디네세는 지난 경기에서는 오랜만에 기대 득점이 두 점을 넘겼으나 결국 무득점에 그치고 말았다. 사실 루카토뱅 투톱이 잘했다고 보기에는 무리고 중앙 미드필더진이 답답해서 자신들이 나온 양상이라고 보는 것이 나을 듯. 문제는 나폴리의 중원 전력을 우디네세가 완벽하게 억제할 수 있느냐인데 지난 시즌 나폴리 중원 라인과 올 시즌 라인은 변화가 없다. 나폴리의 승리를 점치나 확실하게 우디네세를 압도하는 그림은 아닐 것이다. 나폴리가 답답한 상황을 타개할 만한 플랜 비는 부족한 유형이고 우디네세도 세 명의 미드필더와 세 명의 센터백으로 상당히 후방에 사람을 많이 두는 모습이다. 오시멘의 폼도 최근에는 좋다고 보기 어려운 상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나폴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애스턴빌라 대 에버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애스턴빌라는 일단 빡빡한 일정 속에서도 유럽 대항전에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체력을 잘 분배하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다. 일단 주전들의 비중도 어느 정도 높을 것으로 보이는 상태. 리그에서는 한 수 위의 체급을 가진 리버풀, 뉴캐슬에게는 완전히 밀리는 양상이었지만 그 이후의 팀들을 만나들 때에는 전반적으로 화력을 잘 내뿜는 편. 에버튼도 사 대 영으로 대파한 전적이 있다. 에버튼의 오픈 플레이에서의 성과는 롱볼 위주라 기대가 크게 안 되는 것이 사실. 다만 지난 경기에서 두 골을 넣은 상황을 만든 세트피스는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올 시즌 아스톤빌라가 허용한 세트피스 골은 벌써 세 개인 상태. 베투의 큰 키를 어느 정도 이용해볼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아스톤빌라의 화력을 에버튼이 커버할 수 있느냐는 또 다른 이야기다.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실점은 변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스톤빌라가 체급으로 밀어붙이는 팀이 아니면 상당히 승리를 잘 가져오던 편이다.
하위 전력을 화력으로 압도하는 모습을 감안하면 주전 비중이 어느 정도 섞여 있을 아스톤빌라가 득점력으로 상대를 앞서는 방식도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브렌트포드 대 아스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브렌트포드는 토니의 이탈을 음베모 등이 고군분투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난 시즌에 비해서 효율적인 공격 성과로 이어지는 경우는 많지 않았던 것이 사실. 다만 미드필더진의 압박으로 아스날을 답답하게 만드는 경우는 상정해야 하는데 아스날이 로테이션을 돌리는 경우에는 상대 압박에 대해 응하는 능력이 상당히 떨어지는 편이고 당장 지난 경기에서도 교체로 나온 미드필더진이 이런 약점을 노출하기도 했다. 아스날은 빡빡한 경기 일정 때문에 이 경기에서는 로테이션 비중이 상당히 높을 것. 조르지뉴, 비에이라 등의 선수들이 미드필더 주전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다만 비에이라는 여전히 피지컬적인 문제로 인해서 압박을 견디는 것을 어려워하고 있고 조르지뉴는 지난 경기에서 실수로 동점골을 허용하게 한 원흉. 지난 시즌 아인트호벤과의 유로파 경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로테이션을 돌린 경우에는 상대 홈에서 압박을 견디는 것을 어려워했었다. 생각보다 아스날이 이길 가능성이 적다고 본다. 브렌트포드의 공격성이 많이 꺾이기는 했어도 여전한 압박은 아스날의 백업 미드필더들의 약점을 공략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것이다. 미드필더진이 막히면 은케티아 같은 공격수들도 크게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첼시 대 브라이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첼시는 리그컵에서 주전들이 총출동한다고 하더라도 이 전술이 계속되면 하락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 특히 박스 안에서의 인원이 고질적으로 부족하다는 문제와 공격진 중 스털링을 제외하면 폼이 전반적으로 좋지 못하다는 이중고를 겪고 있는 중. 수비진이 팀을 캐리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사실 지난 경기에서도 산체스의 선방이 아니었더라면 한 골 이상의 실점은 충분히 더했을 가능성도 높았다. 브라이턴은 지난 경기에서는 미토마와 머치를 선발해서 뺐다. 주중 경기로 인한 리스크를 줄이는 모습. 덕분에 전반전 경기는 매우 루즈한 상황이었지만 미토마가 투입된 후반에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 결국 이 경기에서 미토마가 선발로 돌아오게 된다면 우리가 알던 브라이튼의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물론 전반적으로 높은 라인과 수비진의 기동력이 문제이기는 하지만 첼시는 애초에 박스 안에서의 파괴력이 부족하다. 공격 전술 상황에서 상당히 차이가 큰 상태다. 박스 안에서 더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쪽은 현재까지는 브라이튼에 가까울 것으로 본다. 물론 첼시의 수비진 폼은 좋아 보이는 상황이지만 결국 두들겨 맞기만 하면 결국에는 바위도 뚫리는 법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